오늘은 저희와 생일이어서 케이크 사러 왔습니다. 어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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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 어두워서 안 보여서 무서워. 어, 이거 슈퍼 어글인데 조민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왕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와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고민 불러. 저희 불러 볼래? 어, 어. 우 어, 어, 어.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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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ị người chị coi mình thích ăn đúng không? mọi mình thích ăn nhưng <laughs> mà chụp chụp ừ. 그래? ừ. chị người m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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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ười

<laughs> ngày dùng quá hay mua Tất cả mùa đi qua bánh Yes, chấm đi đi lại, hả. Hello, hả. Hello, hả. Hello, Mình thích ăn luôn lại, lại, lại,

천함을 음. 많이 음. 좋아합니다. 어미 <목소리도> <목소리도> <오미> 생일 아닌데. 아이고, <목소리도> 어이고 손, 손으로 너무 달아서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돼. 조연이 깨끗. 개근개근오 <laughs> 조미니 우리 아들 아니 아빠나할게 아빠 자자 아빠. 자자자 우리 아들 아까 눈물을 우우조조조조왜 아빠가 안 하더라고 이거 뭐야 풍뎅이 닮았네 엄청, 엄청 큰데. 엄마 너랑 이거 좋 엄마가 오오 아이고 좋다고 엄마 깍공이 지 좋아? 가리비 나오고, 베리 헤비 바이바이 아, 호이, 어이 아아 삼촌, 삼촌한테 아, 호이 아, 호이 아, 호이 호이, 삼촌한테 인사해봐 이호 아니, 호이 삼촌 가잖아 삼촌 가잖아

뭐 야, 그간 찰라고? 나이 스펠링. 으이, 이 찰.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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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 이한테만 호, 아유, 너무 거칠게 뽀뽀하는데? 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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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터프가 어. 있네? 데미 쪼미, 낫, 낫. 라스. 오, 사넌 오늘 이쪽게감사감사합니사헤헤헤헤 바이바이. 바이 아, 들어가자 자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Bye bye.